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 위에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정말 좋겠네입니다. 이 제목 때문에 오전에 어느 성도님이 목사님 뭐가 정말 좋은 건가요? 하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하면 500원입니다 라고 하니까 웃으면서 넘겼는데요. 500원 안 받고 왜 정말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정말 좋겠네라는 이 말은요, 지금 정말 좋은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무언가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면 형편이 어렵고 힘든 중에 있다면 로또 복권이 당첨되면 정말 좋겠네. 아니면 지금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 많이 아픈 가운데 있다면 이 질병이 빨리 나았으면 정말 좋겠네. 또 어떤 시험이나 취직을 준비하고 있다면 시험에 합격하면 정말 좋겠네. 아니면 소소하게 오늘 저녁 예배 설교 마치고 집에 돌아갔는데 아내가 야식으로 통닭을 시켜주면 정말 좋겠네 등, 이렇게 정말 좋겠다라는 말에는요, 지금 내가 바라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질문입니다. 오늘 이 저녁 시간에 특별히 예배국 헌신 예배로 드리는데요, 무엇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말 좋겠네라는 말씀의 제목을 정한 걸까요? 그럼 너무 막연하니까 제가 결정적인 힌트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힌트는 제가 지금 찬양 한 곡을 부를 겁니다. 어린이 찬송가에 있는 찬양인데요, 아시는 분은 같이 불러주시고요, 또 익숙한 멜로디다 보니까 누구나 쉽게 따라 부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찬양이 끝나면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해 주시죠. 우리 박수 치면서 같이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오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예수님 나와 함께 손목을 잡고 하늘나라로 하늘나라로 올라가겠네, 올라가겠네. 아멘. 자, 여러분 다시 물어볼게요. 뭐가 이루어지면 정말 좋을까요? 예, 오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시간 우리는 예배로 모였습니다. 그럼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땅만 밟고 가면 안 되는 겁니다. 바라기는 예수님 꼭 만나고 돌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 못지않게 하나님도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출애굽기 말씀은요, 성막에 대한 내용입니다. 성막하면 다들 까다롭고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리고 말씀을 보면 또 정말 그래요.
조각맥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 높이는 1규빗 반으로 하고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하면서 뭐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보면요, 가나안 땅에 정착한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이동 중에 있는데 옮길 때마다 성막을 설치하고 정리한다는 것이 엄청 번거롭고 까다로운 일이었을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성막을 세우라고 명하십니다. 이유가 뭘까요? 왜 하나님은 황량한 광야 한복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토록 많은 정성과 시간을 할애하며 성막을 세우라고 명하신 걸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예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그 성막에서도 가장 중심이 되는 지성소에 대한 말씀인데요. 우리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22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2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자, 말씀을 보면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광야 한복판에서 하나님이 성막을 명하신 것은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싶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아무리 좋은 시설을 갖춘 예배당에서 유명한 설교자의 말씀이 선포되고 세계적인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찬양이 울려 퍼져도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만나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 만나고 계신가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아무런 기대나 바람 없이 그냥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신 분은 예수님 못 만납니다. 하지만 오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니, 오늘 예수님 꼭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 나 좀 만나주세요 하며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을 만나는 구원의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성막을 세우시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22절 하반절에 보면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가 이루어지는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속죄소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요, 속죄소 곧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죄의 고백이 이루어지는 자리, 자신의 연약함과 부끄러움을 인정하고 겸손히 주님의 임재를 기다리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속죄소란 어떤 곳이냐? 바로 주님의 보혈이 임하는 곳입니다. 내 죄와 허물의 일과 내 자아가 예수님의 보혈로 덮이는 곳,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내 자아를 못 박아 죽인 그 자리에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지 아세요? 아직 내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산 제사가 되어서 내가 다 죽어야 하는데 안 죽고 살아있으니 주님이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럼 그거 아세요? 내 피가 끓어오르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자아가 살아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죽고 주님의 보혈로 덮일 때 비로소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보혈의 자리가 은혜의 자리고 보혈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내 직분이 무엇이냐가 아닙니다. 또 내가 얼마나 많은 신학적인 지식을 갖고 있느냐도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을 내어 헌신하고 있느냐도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 내 안에 보혈의 은혜가 있느냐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묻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그런데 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숨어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떠나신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옆에 하나님이 계신데도, 한 번도 나를 고아와 같이 홀로 버려 두신 적이 없으신데도 자꾸 엉뚱한 곳만 쳐다보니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겁니다. 내 생각과 내 계획들과 내 의지와 내 자랑이 가득해서 주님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것들 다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보혈로 덮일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야 비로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게 됩니다. 막막한 현실 앞에서 답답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신 겁니까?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하소연을 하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것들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될 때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22절 하반절에 보면요, 거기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기서 곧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다 일러주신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문제의 벽 앞에 서게 됩니다. 막막하고 답답하죠. 그럴 때 뭘 해야 될까요? 예배해야 됩니다. 그때 내게 명령할 모든 일을 내게 이르리라는 말씀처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찢어진 가슴으로 주님 앞에 나오면 상처난 마음 만져주시고, 답답하고 막막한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오면 내가 길이 되어줄게 라고 말씀하시며 인도해 주시고, 억울하고 분통한 마음으로 나오면 내가 너 마음 다 안다 말씀하시며 위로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위로하시고 만져주시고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이 모든 은혜와 위로와 능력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문제의 답은요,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로 모든 문제를 돌파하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사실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은 예배 드릴 때가 지겨울 때가 있습니다. 적절한 핑계거리만 있다면 한 번쯤 예배 빠지고 싶은 유혹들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전 지금도 가끔 그래요. 아침에 눈 떴는데 교회 가기가 싫은 겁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여보, 나 교회 가기 싫어, 그렇게 말하면요, 저희 아내도 나도 밥하기 싫어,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럼 밥 못 얻어 먹을까 봐 아무 소리 안 하고 씻고 밥 먹고 교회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예배는요, 밥입니다. 밥 없으면 죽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배 안 드리면 죽어요. 그럼 여러분, 예배에 목숨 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 하나 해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학교를 마치고 시골에서 첫 목회를 할 때 저에게 가장 힘들었던 것은요, 새벽 예배였습니다. 더군다나 이게 시골 교회에서는 농사일이 7, 8월에 시작되기 때문에 한참 이렇게 바쁠 때이기 때문에 새벽 4시 30분에 새벽 기도를 드렸습니다. 새벽 4시 30분에. 젊은 총각 전도사에게 4시 30분 새벽 예배는 거의 쥐약입니다. 또 새벽 예배 성도님들이 많이 나오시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기껏 해봐야 두세 명. 그 두세 명이 전부였습니다. 그 두세 분 때문에 매일 말씀을 준비해야 되고 또 새벽 4시 30분에 새벽 예배에 매여 있다 보니까 혹시 못 일어날까 봐 아예 어떤 날은 밤을 새고 새벽 예배 드리고 와서 잠을 잔 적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피곤한 겁니다. 더군다나 시골교회 예산도 많지 않은데 겨울 같은 경우에는 새벽 예배를 드리려면 적어도 30분 전부터 석유 난로를 틀어놔야 그나마 온기가 돌 정도로 열악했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1시간 이상 석유 난로를 트는 것도 적잖은 비용이 들었습니다. 너무나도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목회적인 양심이 있어서 제가 먼저 새벽 예배를 없애자고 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아멘 하시면 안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여러분, 기도했어요. 여러분, 제 믿음이 이렇게 좋습니다. 막막한 상황 앞에 있을 때 저는 기도합니다. 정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새벽 예배가 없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응답인지 새벽 예배 드리는 인원이 3명에서 2명, 2명에서 1명으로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의 응답이 가까이 오니까 더 열심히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새벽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새벽 예배가 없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마지막 남은 그 한 분 권사님이 정말 강적이었습니다. 이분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관절이 안 좋으셔서 이렇게 걸음 보행기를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도 뚝심 있게 새벽 예배에 나오시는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2011년 8월 무이파라는 태풍이 올 때였습니다. 거센 바람과 비바람과 장대비가 막 쏟아졌습니다. 문을 이렇게 열어보니까 아무리 그 권사님이라도 이런 상황에서는 교회에 올 엄두조차 못 내실 정도로 비바람이 무섭게 휘몰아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쉰다 생각하고 다시 누웠는데 그냥 느낌이 쎄한 겁니다. 교회에 누가 온 것 같은 겁니다. 아니겠지. 그럴 리 없어. 이런 비바람이 어떻게 80이 넘으신 분이 거기다 제대로 걷지도 못하셔서 보행기 끌고 다니시는 분이 어떻게 오시겠어? 이성적으로 생각해봐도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근데 느낌이 이상한 겁니다. 여러분, 그 목사님들은 촉이라는 게 있어요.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사택 주방에 나갔는데 불이 켜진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불이 켜지면 감사해야 되는데 승질이 확 나는 겁니다. 굳이 이러지 않으셔도 되는데, 이 정도 비바람이면 예배 안 나오셔도 하나님도 다 이해하실 텐데, 특별한 것 없이 그저 매일마다 드리는 별 다를 거 없는 예배 한 번인데 이게 뭐라고 이 거센 비바람을 뚫고 기어이 나오시는 걸까? 막 화가 나는 겁니다. 그래도 어떡합니까? 오셨는데 나가야죠. 씩씩거리며 교회에 들어서서 권사님, 이런 날은 그냥 집에서 예배 드리셔도 돼요. 위험하게 이렇게 나오시다가 잘못되시기라도 하면 더 곤란합니다 라고 성질을 확 냈습니다. 제가 평소에 온유한데 그날은 이렇게 감정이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80이 넘으신 분이 비바람에 옷이 다 젖어서 그 일회용 우비 같은 거 하나 입고 오셨더라고요. 온몸이 다 젖어서 물이 떡떡 뚝뚝 떨어지는 모습으로 자기의 젖은 옷 때문에 의자가 젖을까 봐 교회 의자에도 앉지도 못하고 시멘트 바닥에 앉아서 이렇게 추위에 벌벌 떨면서 기도하고 계시면서, 제가 보니까 그때 이렇게 떨면서 일어서시는데 그 모습을 보니까 그냥 눈물이 확 나오더라고요. 그냥 저도 모르게 그 앞에서 막 울었어요. 처음에 성질 확 냈다가 그 모습 보니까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너무 부끄럽고 창피하고 죄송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그날 둘이서 새벽에 부흥회했습니다. 둘이서 손잡고 찬양 부르다가 울고, 기도하다가 울고, 말씀이 있다가 또 울고, 완전 은혜의 도가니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새벽도 그렇게 예수님 만났고요. 정말 좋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생활이 오래되다 보면요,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예배의 자리에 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습니다라는 기대와 간절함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감사함 없이 의무감에 헌금하고 은혜 없이 적당히 헌신하면서 이 정도면 나름 잘하고 있다고 스스로 대견해하며 믿음 생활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리라. 내가 너와 만나고 싶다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1장 11절 12절 말씀을 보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슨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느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무수한 번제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정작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채 형식적인 제사만 드리고 있으니 하나님이 너무 속상하신 겁니다. 내가 언제 이런 거 해달라고 했냐? 나 거기서 너 만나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너는 마당만 밟고 가느냐라는 겁니다. 얼마나 속상하고 안타까우시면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래요. 여러분, 예배 때 은혜와 감동에서, 은혜의 감동에서 울어본 적이 언제신가요? 여러분, 도대체 울어본 적이 언제신가요? 예배 드리다가. 예배 드리러 나올 때 주님, 오늘 저는 예수님 꼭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 만나주세요라는 간절함과 기대가 있으신가요? 찬양 부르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하늘문이 열리고 이곳에 임재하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느껴지시나요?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래도 예배 드렸으니 됐다고 그렇게 스스로 위안을 삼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바라기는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기다리시는 온전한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지금 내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문제를 능히 이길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그 믿음으로 늘 승리하는 참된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